갈까요? 44개 모았어. 7개구나. 한번 가봅시다. 오! 야, 이거 나 목걸이 나오면 대박 치는 건데? 3개, 5개, 행운 100%. 만약에 나오면 진짜 정말 대박 치는 건데 한번 돌려볼까요? 갑니다. 야, 어우, 고! 넘어갔어. 아, 야, 안돼, 안돼. 아니, 100%에서 이거, 아니, 100%에서 음식 나온다고? 괜찮아요. 아직 <laughs> 여러 번 더 돌릴 수 있어서 계속 돌려보자. 어디 한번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. 자, 기회는 아직 남았습니다. 10번이고요. 이 돌림판 같은 경우는 교환소 이용해서 차원에서 나오는 칠흑의 근원을 모아서 뽑기죠, 뽑기. <laughs> 실패하면 이 행운 게이지가 차는데, 행운 게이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이게 꽉 차서 100%가 차면 좀 더 좋은 아이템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이 돌림판에 등장하는, 이렇게 보시다시피 행운 0% 이렇게 나오다가, 근데 돌림판 고치기를 제가 아직 안 해봤는데, 칠 때도 7개 근원이 소비가 이렇게 되는데, 처음에 한번 돌릴 때는 3개, 한번 고치면 2개가 이렇게 들어가나 봐요. 와, 음식을, 와, 근데 그것도 음식도 한 개 주네요. 돌림판 한번 더 채우기. 오! 쌍권총! 결속의 권총이다. 야, 이번에 진짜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. 가자! 제발! 아, 이걸 전혀 엉뚱한 곳에 가서 섰네요. 노랑고래 조화. 노랑고래 조화가 나올 확률이 제일 높은 것 같아요. 거의 저거 나오더라고요. 노랑고래 조화. 자, 아직 결속이 장충 들어가 있고. <clears throat> 아직 여러 번 더 돌릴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하나씩 돌려볼게요. 아, 지나갔어. 와, 아, 한 끗발 차이. 아, 한 칸 차이. 아, 아쉽다. 한 번 더 갑니다. Let's go. 이번엔 장갑이네요. 별로 이렇게 그렇게 <laughs> 잘 나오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총 8가지 아이템 중에서 하나 나오는 건데, 음식이네요. 소모송 이런 아이템들이 제일 잘 나오고. 오! 아이템이 3개가 떴네요. 결의갑옷, 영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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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광. 영광 파템 3개인데 귀걸이가 일단은 제일 좋죠. 돌려보자. 하루에 한 2시간씩 이틀째인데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이게 좀 이해하는데, 이 게임을 좀 어느 정도 이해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하긴 해요. 좀 초반에 생소하다 보니까 초반에 못 버티고 이렇게 좀 접는 분들 많이 있었거든요. 근데 초반만 좀 견디면 뒤로 갈수록 좀 이해가 되면서 재밌어져요. 일단 파템 4개인데 4개 파템 아이템 4개, 꽝 4개, 2분의 1 반반, 확률 반반. 한번 돌려보자. 과연 반반의 확률에. <laughs> 야, 그나마 많이 떴는데 이것도 설마 지나가나요? 와, <laughs> 이것도 지나갔어. 아, 이번엔 3개. 결속권총. 권총. 결속권총 나오면 투력 많이 올라갈 거예요. 제발 권총, 제발 권총. 아이, 또, 아이, 진짜. 에이, 진짜. 와. 벨트만 2개 있네요. 쌍벨트. 가자. 야, 한 번만 더 지나가면 안 되냐? 아, 진짜. 와, 노란고리 주화를 받았네. 명예. 명예. 야, 근데 이게 여러 개 나올 때도 안 나온대. 고작 한 개 떠가지고 되겠어? <laughs> 야, 진짜 그냥 어떻게든 주화로 넘어가는구나. 이번엔 3개. 과연. 오! 오! 불 터졌어! 파템 터지나봐요. 방금 불 터졌어요. 방금 확 하고 불 터졌잖아. 나왔다! 뭐야? 아이, 장갑이네. 영광 장갑이네. 아, 좀 아쉽다. 근데 이게 파템이 나와버리잖아. 그러면 행운 게이지가 이제 없어지잖아요. 90%까지 가갖고 겨우 저거 먹은 거야? 아, 그닥 뭐 이게 행운 게이지가 많이 차도 뭐 별거 없네요. 돌려보겠습니다.
이게 여기서 확 하고 불 올라오는 게 아니면 잡템이 나오나봐. 여기서 아까 아이템 나올 때 확 하고 불 올라왔잖아. 신의 곤충, 이거만 나와도 좋겠네. 확 하고 불 올라와야. 이 돌림판에서 불빛이 돌림판 전체에 들어와야지 이 아이템이 나오나봐요. 자, 이제 마지막 한 번 더. 두 개 있네요. 결속, 신뢰. 어? 야, 나오면 괜찮네.